구 번도 같이 볼게요. A, B, C 각 네모 안에 문맥에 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거 골라라 라고 했는데 일단 A번은 predict 자체가 예언하다, 예측하다란 동사고 predictability 나왔으니까 예측성이 되겠죠. 그 다음 옆에 있는 것은 unpredictability 나왔으니까 얘는 불, 어, 불예측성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어, B번은요, with perfect chaos, 완벽한 카오스 갖고 우리가 뭐를 느낄 수 있어? We are excited. 우리는 어, 흥미진진함을 느낄 수 있거나 frustrated는 좌절감을 느낄 수 있거나 이런 by ing 뭐뭐 함으로써 이런 어, 문맥적인 게 되겠고요. C번에는 deny가 부인하다, imply라는 것은 함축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우리는요, notice, 알아차리다. 어, 알아차리다라는 notice는 우리가 지각 동사입니다. 그래서 notice가 나온다라고 하면 우리 오형식으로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 한 것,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한 것을 알아차리다, 어, 느끼다 이렇게 지각 동사로 문장이 쓰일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우리는요, among confusion, 혼란함, 혼돈 속에서 repetition, 반복이라는 것은 여기서 규칙으로 들어갈 거야. 규칙을 알아차릴 수 있대. 그리고 and the opposite, 그 반대라는 것을 반복 속에서 혼란함이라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다라는 뜻이야. 그거에 어, 콜론이 나왔어. 부연 설명이 되겠죠. We notice a break. 우리는요, 어떤 깨짐을 알아차릴 수 있어. 한마디로 규칙 속에서 어떠한 규칙이 깨진다라는 거, 어, 반복적인 패턴 속에서 규칙 깨짐을 발견할 수 있는데, but 하지만 how do 이러한 정렬이라는 것은 우리를 어떻게 느끼게 만드냐라는 뜻이야. 완벽한 혼돈 속에서 반복을 혹은 완벽한 반복 속에서 혼돈, 어떤 규칙의 깨짐이라는 것을 어떻게 느낄 수 있니? 그리고 what about 아, perfect regularity 나왔습니다. 완벽한 규칙성이 있죠. 그 다음에 완벽한 혼돈이라는 것은 어떤 건가 이거야. 그래서 어떤 일부의 반복이라는 것은 주는데 우리에게 어떤 안정감을 준대. In that이라는 것은 뭐뭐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죠. 우리가 what is coming next, 무엇이 다음에 올지라는 거를 안다라는 측면에서 우리는 안정감이라는 것을 반복 속에서 찾을 수가 있고 we like, 우리는 좋아한대. 이러한 그 다음에 뭐가 올 수 있을지 안다라는 그런 안정감이라는 것은 야, 당연히 음, predictability 예측성이 되겠죠. 이런 예측, 예측성이라는 걸 좋아하는 거고 우리는 우리의 삶을 뭐한대? 이렇게 정렬하고 배열한다라는 얘기지.
Largely는 되게 반복적인 이런 스케줄 속에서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배열하고 정리하는 거고, 그 다음은 얘가 부연 설명이 됩니다. 어떤 조직이나 단체가 있고 어떤 사건이 있을 거야. 그런 거 중에서 randomness는 임의성이라는 거야. 어떤 게 올지 모른다라는 뜻이죠. 그런 것이 좀 더 challenging할 수 있대. 도전적이고 좀 더 more frightening, 어, 겁을 먹게 할 수도 있는 거야. 우리들 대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완벽한 어떤 카오스, 완벽히 우리가 규칙을 알 수 없는 그런 거 가지고 우리는 어떤 거를 느끼는지 한번 봐보자. 뭐뭐로써 have to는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뜻이죠. adapt, 그 다음에 react. Again and again, 몇 번이고 반복해서, 몇 번이고 반복해서 적응해야만 함으로써 또 뭐 몇 번이고 반복해서 대응함으로써 우리 굉장히 이 randomness라는 것을 임의성, 어떤 게 올지 모르는 굉장히 도전적이고 우리를 겁먹게 하는 거라고 했지. 그러면 이런 뭐가 올지 모르는 완벽한 카오스라고 임의성을 표현을 해 주었습니다. 그랬을 때 뭐가 올지 모르니까 당연히 frustrated, 뭐가 좌절감을 느끼게 되겠죠. 어, 뭐 올지 몰라. 다시 한번 또 반복해야 돼. 다시 한번 또 적응해야 돼. 어, 이게 오나? 그럼 또 다른 게 올까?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완벽한 규칙성이라는 건 아마 even more, 훨씬이라고 비교급을 수식해주는, 강조해주는 겁니다. horrifying, 끔찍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어, in its monotony 나왔어. 그래, 그럼 완벽한 카오스 자체도 뭐해? 너무나 힘들어. 왜 다음에 뭐가 올지 그 다음에도 적응해야 되고 그 다음에도 반응해야만 하기 때문에 뭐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것도 힘들어. 하지만 완벽한 규칙성 자체도 굉장히 끔찍하게 만드는 것들이야. 왜? 굉장히 단조롭거든. 단조로움 안에서 뭐보다 임의성, 뭐가 올지 모르는 무작위보다는 뭐 그거의 단조로움 안에서 훨씬 더 horrifying, 끔찍하게 만들 수 있어. 그리고 그것은요, deny, 부정하나 아니면 포함하나 한번 봐보자. cold라는 건 냉혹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야. 감각이 없는 거고 mechanical, 굉장히 차갑고 냉혹하고 기계적인 그런 특징이 되겠죠. 이런 것들을 그거는 뭐해? 그렇지. 포함하겠지. 완벽히 너무 질서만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어 너무나 똑같으니까 회귀성도 느껴지고 차가움, 그다음 기계적인 것도 느껴질 거야. 그러한 완벽한 순서라는 것은 어, 자연, 자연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거고요. 거기에는 매, 많은 어떤 힘이 존재할 거야. 어떤 힘? Working against each other. 서로 서로에 대해서 작용하는 그런 완전한 많은 힘들이 중요할 건데 either Extreme 나왔어. 극단적으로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러므로 뭐를 굉장히 위협적인 존재가 나올 거야 라는 뜻입니다. 어, 완벽한 카오스도 또 완벽한 규칙성도 어, 사람을 굉장히 끔찍하게 만드는 것이다 라는 존재가 되겠죠. 이런 것들 우리는 둘 다 뭐한다? 두려워한다 라는 표현이고요. 앞에 있는 것들은 predictability, 예측 가능성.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야, 우리가 또 적응해야 돼. 또 해야 돼. 이제까지 했는데 뭐 나올지 모르겠어. 그래서 좌절감을 느끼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런 것은 냉혹하고 차가운 기계적인 그런 특징을 포함한다라는 표현입니다. Predictability, frustrated, imply. 이 번이 답이 되겠죠. 십 번 볼게요. 십 번은요. 우리가 이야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어떤 면에서? 이런 면에서. 그래서 스토리텔링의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어, 문제를 읽어가면서 풀어볼게요. 바로요. 어, 사람들은요. innate는 뭐냐면 타고난, 선천적인 ly 붙여서 선천적으로라는 표현이야. 부사가 되겠지. 형용사에 우리 ly 붙이면 부사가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be inclined to 부정사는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표현이죠. 사람들은요, 찾는 경향이 있다라는 얘기야. 선천적으로 뭐를 찾는데? 이것들을. 어, 사건이 일어난 원인을 찾는 거. 어, 이 사건이 왜 일어났지? 왜? To form explanation and story. 이야기를 설명을 하기 위해서 혹은 또 이야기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 게 필요하대. That is one reason. 그것은 하나의 이유가 될 수 있는데 스토리텔링이 such a 혁명 이렇게 나왔네요. 이렇게 뭐 설득력 있는 매개체가 되겠죠. 매체인 이유다라는 얘기야. 왜? 스토리텔링은 어, 왜 이러하기 때문에 이랬어요. 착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중에 뭐해서 상 받아요. 잘 살아요. 나쁜 사람은 나중에 뭐해요? 나쁜 일을 했기 때문에 벌 받아요. 그 일이 일어난 원인, 그 사람이 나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이야기가 어, 설득력 있는 매체가 된다라는 표현입니다. Stories, 이야기들은 어, resonate with 무엇 무엇을 경험을 떠올리다라는 얘기야. 우리의 경험이라는 걸 떠올리는 거고 provide 제공한대 새로운 어떠한 사건의 사례들을요. 그리고 from our experience and the story of other, 야, 다른 사람들이 뭐가 있어? 이야기 있어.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우리의 경험으로부터 우리는요 tend to form 만드는 경향이 있다는 게 일반화래. 아, 이랬기 때문에 그래. 그럼 그렇게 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일반화를 만드는 경향이 있다라는 얘기야. 방법에 대해서 사람들의 행동에 그리고 things work 어떤 일이 일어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일반화를 하는 경향이 있대요. 그래서 uh, we attribute 나왔는데 attribute라는 것은 A를 attribute A to B라고 나와져 있지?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라는 얘기야. Cause, 그 일이 일어난 원인을 그 사건의 탓으로 돌리는 거야. As long as this cause and effect, 이러한 cause and effect는 아예 원인과 결과로 우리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런 걸 뭐라고 한다? 인과관계. 이러한 결과가, 인과관계가. 그런데 그 인과관계는 pairing은 짝을 이루다, 짝을 지다라는 뜻이야. 그런데 목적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목적어가 주어가 되는 거 paired로 바꿔주시면서 이렇게 바꿔주셔야 돼. make sense, 이치에 맞다라는 것, 타당하다라는 뜻이죠. 이러한 인과관계가, 짝지어진 인과관계가 뭐 했으니까 나쁜 놈이었으니까 벌 받는 거야 라는 그런 인과관계가, 짝지어진 인과관계가 이치에 맞는 한 우리는 그 인과관계들을요 사용한다라는 얘기죠. 뭐 하는데 for understanding future event, 미래 어떤 일이나 사건에 대해서 이해하는데요. 그러나 이런 causal attribution 나왔습니다. Attribution은 우리가 무엇 무엇의 탓으로 돌리다라고 했는데 우리 명사로 나와져 있으면 귀인이라고 합니다. 귀인이라고 해. 원인과 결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causal은 일상의 인과관계라는 뜻이야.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라는 인과관계 귀인은. 그러나 이 인과관계 귀인은 반드시 맞는 걸까요? 이런 인과관계 귀인은 아니요. 종종 잘못 여겨질 수도 있지. 가끔 때때로 그것들은 implicate는 무엇 무엇을 포함하다라는 뜻입니다. Wrong causes, 잘못된 원인을 포함할 수 있어. For something that happened, 그것들이 일어나기 위한 어떤 것들을 위한. 그래서 거기에는 단 하나의 no single cause, no single 하나의 cause, 원인만 있는 건 아니잖아. 오히려 rather there is a complex chain of event. 여기에는 복잡한 일련의 사건들이 있는데 all 모든 사건들이 contribute는 무엇 무엇이 원인이 되다라는 얘기야. 결과의 원인이 되는 거죠. 단 하나의 원인이 되는 게 아니라 다 A, B, C 다 그게 원인이 돼서 어떠한 D라는 결과가 되는 그러한 복잡한 일련의 사건들이 있을 수 있는데 어, 예를 한번 들어볼게. Any one of the event, 어떤 사건의 어떤 하나가 would not have occurred, 여기 나왔네요. 어, 가정법의 과거니까 요거는 조금 어, 문법을 같이 한번 알아볼게. 어, if절에 would 플러스 거기에 또, 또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왔네요. 어쨌든 조동사가 온다라고 할지라도 네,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왔죠.
그 다음에 would be 이렇게 나왔죠. 그 사건들 중 어떤 한 개가 만약에요. Would not have occurred, 일어나지 않았더라면, 이전에 일어나지 않았더라면 the result, 그 결과는 would be similar, 일어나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지? 똑같을 거야? 일어나지 않으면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거는 similar가 아니라 뭘로 바꿔주셔야 된다라는 거? different로 바꿔주셔야 된다는 거. 어, 심지어 그러나 심지어 when even when there is no single causal act 나왔어. 단 하나의 원인이 되는 행동이 거기에 없었을 때조차도 that doesn't stop, 그것은 stop은 A from B ing 이렇게 나왔어. A로 하여금 B하지 못하게 하다라는 뜻이죠. 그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것을 할당하고 부여하지 못하게 할 거야 라는 뜻. 그래서 뭐 스토리텔링의 구성 요소는 우리가 어, 이야기를 일어나게 하는 그 원인을 항상 찾으려고 하지만 그 하나의 원인만이 뭐가 아니라 이거의 사건을 일으키는 그런 요소는 아니다. 다발적으로 어떤 복합적인 사건 원인이 일어나서 하나의 뭐가 어, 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였습니다.